자연 친화적이고 기술 집약적이며 소비자의 아름다움을 중시하는 여러분이 추구하는 화장품 그린코스와 함께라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화장품 OEM, ODM 연구개발 전문기업 그린코스. 대한민국 경기도 김포시 그린코스가 화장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곳입니다. 1992년 시작된 그린코스의 역사는 더 좋은 화장품을 개발 생산하여 고객들에게 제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린코스는 2015년 김포에 대규모 생산 설비를 갖춘 개발 생산 거점을 마련하고 고객이 원하는 가치를 실현해 나가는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입니다. 최신 설비로 갖추어진 대용량 제조소에서는 하루 2만 킬로그램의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포공장은 하루 20만 개, 연 5천만 개 이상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최첨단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초, 색조, 기능성, 의약외품과 동물의약외품 등 다양한 제품을 제조할 수 있는 설비 라인업을 구비하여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자동화된 물류창고는 대규모 제품들을 신속 정확하게 고객이 원하는 곳까지 배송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린코스는 완벽한 품질 관리를 위해 전문화된 품질 보증팀을 운영하여 최상의 품질 수준 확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린코스의 이러한 노력은 우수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에 의한 CGMP, ISO 22716 인증을 획득하고 의약외품 및 동물의약외품 제조 허가까지 취득하여 더 높은 수준의 위생관리에 대한 인정은 물론 대외적인 신뢰도와 제품 라인업을 확대할 수 있는 여건도 구축하였습니다.
기업부설 연구소에서는 기초제품 연구팀, 색조제품 연구팀, 피부과학 연구팀으로 나누어 고객의 요구에 맞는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연구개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품기획팀과 디자인팀을 통해 신제품의 기획에서 제조, 생산에 이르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인증과 특허 등은 생산 신뢰성과 선도적 기술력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각 부문의 체계화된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국의 대표적인 화장품 브랜드에 제품을 공급하는 것은 물론이고 세계 시장 속에서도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기초 화장품, 색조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 한방 화장품, 헤어 및 바디 제품, 그리고 의약외품, 동물 의약외품까지 고객이 추구하는 가치, 그린코스와 함께하면 실현할 수 있습니다. 화장품에 관한 모든 것에 그린코스가 함께하겠습니다. 고객의 가치를 중시하는 기업, 그린코스.